굽는 요리를 에트나 화산의 화산재 그걸 듣던데요.
Try 해볼까? 아이씨.
양옆에서 하면 위험할 것 같은데?
야, 너네 지금 너네 무슨 그거 의식하는.
잠시만, 너무 위험할 것 같아. 나 무서워. 아니야, 그걸로 하지 말자.
응, 꽂아주고.
젓가락이 코르크막에 깊숙이 박히게 되고 이것을 칼 좀 가지고 와보시겠어요?
너가 갖고 와. 너가 갖고 와. 이게 네 손이야?
야, 너 거기 지금 문신에 칼 들고 있으니까 <laughs> 조폭 같아.
봤어, 박중용 동물원에 문신 있는 거 내가.
제가 두 눈으로 똑똑히 봤슈. 야, 무서워.
오, 야, 나 진짜 무서워.
야, 무서워.
오, 오, 올라온다, 올라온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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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대박. 야, 대박.
야, 칼 하나 사고 가. <laughs> 지금 코르크 안으로 넣는 거 아니지?
것 때문에 내장을 먹어야
아니, 깊숙이 더 박으려는 것 같은데?
이 맛에 빠져서 어느샌가 내장을 찾고 있는.
장난이 아니네. 내가 해볼게.
누가 젓가락 하나가, 아니야, 이거 젓가락 두 개가 필요하단 말이야.
보셨어요? 네, 맞습니다. 우리 주먹밥 같이 생긴 거. 우리는 그 우아하게 앉아갖고 칼.
지금 악기 연주하는 거야? <laughs> 저 TV에서 소리가.
오열중.
어이씨.
와인 따개 있으면 이거 살릴 수 있지 않아?
가위로 잘라 이제. 포기야.
검은찬인 줄.
엑스칼리버 아니야?
나중에 여기 저희가 쑥 들어가서 우리.
딴딴딴딴딴딴딴.
야, 이거 완전 아서왕 아니야, 아서왕?
야, 토르야?
야, 대박! 진짜 올라온다.
어머머머머.
야, 진짜.
야. 어머머머. 핀셋처럼 뽑네.
아니, 야, 지금 의사.
야. 야. 어.
석션! 석션.
매스. 너는 악기를 하라고.
이게 정확한
야, 나왔어? 나왔어? 야, 인간 승리다. 야, 이거 뭐냐? 야.
아, 너무 웃겨, 이씨.
야.
야.
얘기하는 건데
이사님, 잘 마실게요.
냄새는
소감이 어떠세요?
아, 너무 힘들어요.
저요?
진짜 먹어야겠네요.
자, 손님, 살리아 모스카토 맞으십니까?
네.
세 번 젓고 향기를 맡으신 다음에 한 입 마셔주시기 바랍니다.
인건비 대신 저거를 먹을 수 있도록
괜찮으십니까?
다네요.
고기를 먹으면 되지 뭐다 내장을 먹으랬을 텐데 지금은 내장이 더 맛있어.
즐거운 식사하십시오.
아, 개웃겨.
냄새 진짜 거의 없어요. 거의가 아니라 거의 1도 없어요.
심볼, 타투 보여줘.
옆에 이 친구가 해줬어요.
7층 총무님 팔에 문신 있었어. 제가 두 눈으로 똑똑히 봤슈.
할 수 있으면 오랫동안 할 수 있으면.
아씨, 야, 잠시만. 서언이랑 같이 말라고.